네, 필통 미니스트리 대표 김정환 목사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목사님, 저희 이제 필통 미니스트리라고 제가 소개를 해드렸는데 필통 미니스트리가 뭔지 궁금합니다.
네.
이 필통이란 단어가 저희가 아는 그 필기구 넣는 가방인지도 궁금하고요. 소개를 좀 부탁드립니다.
네, 맞습니다. 우리가 연필, 지우개, 우리가 공부하면 생각나는 도구들을 담는 통이 필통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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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통이죠.
네, 그리고 또 마음이 통하다, 필이 통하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필통이라는 의미도 있고, 하나님의 사랑은 인종과 종교와 문화와 모든 걸 넘어서 통한다.
필통, 네. <laughs>
반드시 필통.
네. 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체인데, 아니, 어떤 활동을 하는 단체예요?
네.
필통 미니스트리는?
정말 쉽죠. 필통을 보냅니다.
아, 네.
학용품을 담아서, 마음을 담아서 전 세계 어디든지 필요한 아이들에게 필통, 학용품, 사랑을 전달하는 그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네. 그러면 언제 설립이 되신 건가요?
3년 전 11월경에 설립이 됐고요.
네.
지금 3년 차를 맡고 있네요.
네.
<laughs>
어떻게 이 필통 미니스트리를 설립하게 되셨는지 그 계기도 좀 궁금해요.
처음에 그 독서 모임을 청년부와 함께 독서 모임을 하다가 우리가 지역사회 또 우리 교회와 함께 의미 있는 일을 할 수 없을까 그런 의견을 냈는데요.
네. 네. 네.
그 중에 한 분이 우리 청소년들이 갖고 있는 중고 학용품 또 필통 이런 자기 것들 가운데 깨끗한 것을 이렇게 기부하는 그런 행사를 하면 어떻겠느냐라는 의견이 나왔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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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렇게 해서 필통 콘서트라는 이름으로, 그래서 처음에는 각자가 갖고 있던 깨끗한 중고 학용품을 기부하는 콘서트, 그렇게 시작이 됐습니다.
네. 네. 그렇다면은 전 세계에 어떻게 보면 교육을 받지 못하는 아이들이 주로 대상이 될 텐데 그만큼 교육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그런 의미에서 시작된 단체인 거죠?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우리 모든 아이들, 누구나 공부라는 학습이라는 통로를 통해 꿈을 이루고 또 배울 수 있는 기회들을 갖고 하나님의 세계를 알아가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환경들이 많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한국에 있는 학생들 또 우리 대부분의 한국 사람들은 교육에 대해서 많은 것들을 누리고 있고 많은 혜택을 받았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은혜를 나누고 보답하고 그런 공부에 대한 생각들도 나누고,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필통은 공부와 학습을 상징하는 또 도구가 되기도 하고요.
그렇죠. 네. 그렇죠.
네.
네. 그렇다면은 지금까지 어떤 성과를 좀 내셨는지도 궁금하고요. 어떻게 진행을 해서 필통을 또 보내게 되는지도 궁금합니다. 그 과정이 어떻게 되는지요.
네.
처음에 그 중고 학용품을 보내다가 교회에 있는 이제 여전도 분들이 그러니까 냅킨 아트란 공예로 필통을 만들어 보겠다고 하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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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이게 손내음, 사람의 손으로 만들어진 그런 좋은 도구가 될 수 있겠다.
음.
선교지와 한국 교회를 연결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이 들어서 3년 전에 선교회를 구체적으로 설립하게 되었고요.
네. 네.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쉬운 방법으로 전 세계 아이들을 만나자, 그 아이들을 응원하자, 선교적인 비전을 나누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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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렇게 해서 이 필통이 시작이 되었고요.
음.
많이 보내는 게 목표는 아니었어요.
어.
그래서 하나하나의 의미 있는 그런 필통을 보낼 수 있을까 했는데, 그래서 지금까지 부교육자 시절부터 하면 5년 정도 됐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한 5천여 개 이상의 필통이 대략 한 15개 나라에 전달되는 그런 열매들이 있었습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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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필통이 과연 어떤 모습일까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 우리 목사님께서 여기 이렇게 갖고 오셨어요. 손에 이렇게 들고 계신데 여기 이렇게 또 그림이 그려져 있네요.
네. 네, 네.
이게 저희가 직접 참여를 해서 네, 그릴 수도 있다고 들었어요.
그렇습니다. 네, 네. 그냥 물질로 후원을 해서 하는 것만이 아니라 이렇게 필통을, 이건 오늘 아침에 만들어진 필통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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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 그 기독교 신앙이 있는 회사에서 필통, 네, 하셨는데, 그 인도에 갈 필통인데 직원분 한 분이 인도 코끼리를 그리셨어요.
네. 따끈따끈한, 네. 아. 네. 아.
정말 센스가 <laughs> 남다르신 것 같아요.
네, 그러네요.
그래서 필통을 한다는 건 이 필통의 원판을 우리 한국에 있는 몽골 이주민 그 분들이 만드세요.
네. 네. 네.
이 원판에다가 우리 이제 재능으로 이렇게 그림을 그리시고 또 이 안에 이제 편지를 써요.
네.
네, 우리가 요즘에 손편지를 쓸 일이 많이 없잖아요.
아. 거의 없죠.
근데 이렇게 뭐라고 쓰셨냐면, 네, 성경 말씀을, 네, 저희가 필통을 할 때 단순히 그림만 그리는 게 아니라 그 아이들을 생각하고 하나님 마음으로 품어보고, 그래서 고린도후서 5장 17절의 말씀을 이렇게 손으로 직접 쓰시고, 그래서 여기다 이제 저희가 이제 학용품을 또 담고 간식을 담아서 이건 곧 인도로 갈 예정입니다.
아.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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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그렇군요. 여기 또 이것도 하나가 있어요.
네, 또 같이 하셨던, 네, 네, 아주 귀엽게, 네, 이게 정말 어르신들도 귀엽게 그리시고요.
이것도, 네. 네. 이것도 I love you라고, 네, 토끼 모양도 있고, 네. <laughs> 네.
우리가 어른들이 그림을 그릴 일이 거의 없거든요. 이걸 하실 때 너무 행복해 하시고 굉장히 기뻐하세요.
그렇죠. 네. 네. 오히려 어른들에게는 조금 이렇게 그리면서 또 좋은 일을 하기도 하지만 힐링의 시간도 되고 받는 아이들을 생각할 수 있는 그런 계기도 되고요.
<laughs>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 필통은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필통이다.
아, 네.
언젠가 저도 한번 참여해보고 싶습니다.
<laughs> 네, 너무 좋습니다.
네.
꼭 하고 십시오.
네. 네, 좋습니다.
<laughs>
아니, 얼마 전에는 또 이와 관련해서 음원도 발매가 된 것으로 알고 있어요. 당신을 만나서라는 음원이었는데 굉장히 다양한 분들이 녹음에 참여를 하셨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어떤 음원인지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네, 네. 우리가 참 우리 곁에 소중한 사람들 있잖아요. 부모님, 또 배우자, 또 좋은 선생님, 또 특별히 우리 자녀들.
네.
저도 이렇게 어린 자녀들이 셋 있는데요.
네.
너무 예뻐요. 근데 항상 예쁘진 않는데 <laughs> 잘 때 보면 정말 예뻐요.
<laughs> 아, 그게 포인트인가요? <laughs> 네, 천사 같은.
<laughs> 네, 근데 그 아이를 볼 때 어떻게 이 아이가 나한테 왔을까?
<laughs> 네. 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선물. 우리 그런 고백을 할 때가 있잖아요.
네.
그 내 곁에 소중한 사람을 우리가 축복하는 노래예요. 그리고 이 노래에 우리 김브라이언 찬양사역자와 또 다른 여러분들이 찬양사역자가 함께 하셨고요.
네. 아, 네.
또 44명의 아이들이 참여했는데 그 중에는 우리 몽골 이주민 자녀, 소리가 참여를 했고요.
아. 네.
7살. 그리고 마지막에는 우리 선한목자교회 선한 사랑부라고요.
네.
지적장애인 친구들이 있는데 그 중에 3명의 친구들이 이 노래에 참여해서 다양한 계층의 다양한 목소리들이 하나가 돼서 내 곁에 소중한 사람을 축복하고 또 그 마음으로 아까 말씀드린 남수단, 그리고 시리아 이런 나라들의 어려운 아이들을 우리가 함께 축복하자.
네. 네. 아.
그런 의미의 당신을 만나서 그 노래를 만들게 됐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이런 질문을 한번 목사님께 드려보고 싶어요. 사실은 이렇게 복음을 전 세계에 하나님의 복음을 알지 못하는 아이들에게 전하는 다양한 방법이 있는데 그중에서 이 교육이라는 부분을 선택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교육은 우리가 성경도 공부를 통해서 더 깊이 알게 되잖아요.
네.
교육은 한 인격을 성숙시키고 성장시키는 너무 중요한 도구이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교육에 대한 부분은 우리 부모된 또는 먼저 이 세대에 있던 분들에게는 정말 다음 세대를 향해서 꼭 주어야 될 교육이고요.
네.
이것이 우리를 경쟁하게 하는 도구보다 하나님의 세계로 서로 사랑하고 섬기고 자기의 재능을 발견할 수 있는 그런 의미의 교육이 돼야 되기 때문에 이것은 필통을 만드는 사람들한테도 신앙적인 교육뿐 아니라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세계적인 우리가 시민으로서도 마땅히 돌아봐야 될 그런 교육적인 내용을 담고 있고요.
네. 아. 네. 네.
저희가 이제 1년에 한 2번 또는 3번은 필통을 직접 들고 선교지를 방문합니다.
어.
지난번 1월에는 시리아 난민을 이렇게 만나고 왔는데요.
음.
그 아이들이 전하고 싶은 것은 우리나라도 6.25 전쟁을 겪었고 어려운 시기를 겪었다.
음. 어. 음.
그런데 우리 하나님이 계시고 또 공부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을 키웠다.
음.
너희들도 힘내고 꿈을 갖기 바라고 혹시 더 어려운 친구들에게 그런 희망을 줄 수 있는 그런 꿈을 가졌으면 좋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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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런 모든 것이 공부와 교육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좋습니다.
네.
이 작은 필통 안에 정말 희망과 사랑과 꿈과 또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서 고스란히 전해질 수 있기를 저희도 항상 관심 가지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목사님 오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